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이제 곧 티켓 판매 시간이라 잠깐 켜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아니, 못할 리가 없죠, 티켓팅. 저 그런 사람 아니라서. <laughs> 소리가 안 들린다고요? 소리가 안 들리나요? 소리 안 들려요? 궁금한 게 뭘까요? 궁금한 게 있다고 하셨잖아요. 궁금한 게 뭔가요? 소리 잘 들린다고요? 다행입니다. <laughs> 궁금한 게 뭐죠? 티켓팅 멜론 티켓인데 로그인은 다 해놓으셨어요? 네, 집입니다. 강아지가 지금 헥헥거리면서 뛰어놀고 있어요. 부산이요? 부산? 세 개 <laughs> 그렇게 막 할 필요 없을 거예요. 티켓팅은 어렵지 않겠지만. 근데 문제는 멜론 티켓 이런 거 로그인 아마 해놓으셔야 될 건데요. 근데 걱정 마세요. 금요일 저 이번에 평일 공연이에요. 저 주말 위주로 했는데 이번 평일 공연이에요. 아니, 그래도 잠깐이지만 라이브 하려고 컴퓨터도 켜고 충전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멀티탭이 나가더니 지금 아예 컴퓨터도 안 켜지고 아무것도 안 돼서 제 생각에 아마 이사를 가야 되지 않을까요?
여러분 지금 라이브 방송에 50명이 <laughs> 들어왔는데 좌석이 100 몇 석이에요. 걱정 마세요, 티켓. 자리 잡으실 수 있죠, 당연히. 어린애 음원 발매 정말 하고 싶죠. 그 노래가 제 최대 난제예요. 제 인생 최대. 저 지금 음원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아마 곧 나올 거예요. 이번 달 안에 나오지 않을까. 불도 못 켜요, 저희 집. 지금 전구도 나갔어요. 멀티탭 문제가 아니라 그 집에 있는 콘센트가 문제가 있어서. 안녕하세요. 첫 단콘 기분이 어떤가요? 저 왜 첫 단콘이라고 알고 계시죠? 저 첫 단콘 아닌데. 근데 이렇게 뭔가 좀 크게 단콘 하는 거는 처음인데 그래도 짜잘짜잘한 단콘을 한 두어 번 했습니다. 첫 단콘이에요, 저? 아, 단독 공연이랑 콘서트가 다른 거구나. 저 첫 단콘이네요, 그럼 이번에. 저 첫 단콘이에요. 아, 저 단공은 해봤고 단콘은 처음이래요. 저 첫 단콘이래요. 아, 떨려. 저 진짜 이번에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. 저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, 이번에. 아, 그 공연 포스터 어떠세요? 맞아요. 단공은 첫 단공이 기억이고 두 번째 단공이 스페이스온에서 한 제 생일 공연. 제가 그린 걸 어떻게 아셨죠? 그린 거 같나요? 약간, 아, 이거 너무 포스터 너무 예뻐요 이러고 제가 그러고 나서 이거 제가 그린 거예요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아무도 예쁘다는 얘기는 안 하더라고요. 그쵸? 포스터 예쁘죠? 저 진짜 그거 제가 그리겠다 해놓고서 하루하루 한 일주일도 아니 5일 만에 그렸어야 됐는데 하루하루 갈수록 정말 무서운 거예요. 아, 난 못 그리겠구나.
지금 저 <clears throat> 살이 굉장히 찌고 이것저것 많이 먹고 요양을 하고 있어서. 근데 요즘 되게 바빠요. 밝기 최대로 해주세요. 저희 집 불이 안 켜져서요. 그래도 노래 한 곡이나 부르고 갈까 봅니다. 얘기를 좀 하다가 갈라 했는데 이제 시간이 얼마 없으니. 저 저녁 명랑 핫도그 반 먹고 지금 급하게 켰어요. 섭지코지? 아, 갑자기 노래하려니까 또 떨리네. 저 명랑 핫도그 통모짜 핫도그 감자 그거 이번에 얼마 전에 처음 먹었는데 감자가 엄청 맛있는 거예요. 근데 그거 지점마다 좀 맛이 다른지 저희 집은 별로 맛이 없네요. 그 티켓팅 성공하고 싶다니요. 티켓팅 성공 안 할 수가 없다니깐요. 아, 맞아. 이 말을 했어야 했는데 저 이번에 단독 콘서트에서 미공개곡을 몇 개 할 거니까 꼭 오세요. 이 말을 하려고 했는데 사실. 저 진짜 사실 이런 말 하면 좀 민망하지만 티켓이 반도 안 팔릴까봐 무서워요. 그렇지만 반도 안 팔려도 열심히 할 거예요. 그 티켓, 아니 티켓이래. 이것저것 선물도 준비할 거고, 처음 부르는 노래도 있을 테고, 미공개곡으로 처음 부르는 노래도 있을 테고, 그거 외에 원래 들려드렸던 미공개곡도 많을 테고, 그러니까 미공개 곡 들으러 오세요.
금요일인데 금요일 8시인데 7시 반인데 못 오시나요? 금요일 7시 반이면 오셔야죠. 월차 내세요, 월차. 조퇴하세요, 조퇴. 현장 판매합니다. 저 이번에 공연이 2시간씩이나 된단 말이에요. 저번 주에 팬 냈는데 공연 온다고요? 뺨. 진짜요? 제 콘서트가 첫 콘서트예요? 아무것도 준비할 게 없습니다. 건강한 귀만 준비해 오주세요. 건강한 귀. 월차 내세요. 내세요. 그냥 오세요. 경상도? 한번 오세요. 앵콜 1시간? 전 할 수 있지만, 전 할 수 있는데. 아, 너무 신나버렸다. 아, 40분이에요. 아, 떨려. 어떡해. 너무 떨리네. 학교 째고 비행기 타고 오세요. 도착해서 시작 시간 오세요. 여권을 왜 챙겨. 근데 진짜 저 팬분 중에서 캐나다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미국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하더라고요. 그런 분들은 비행기 타셔야겠죠? 비행기 타세요. 아니면 제 비행기 값 주시면 저 가서 노래 좀 부르고 올게요. 티켓팅 시도요? 저 왜 하죠? 티켓팅, 저희는 티켓팅이라는 말 안 써도 된다니까요. 그냥 티켓 구매라고 말하면 된다니까요. 무슨 매진이에요. 저 그런 괜한 그런 말 했다가 티켓 반도 안 팔려서 오늘 밤 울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. <laughs> 웃지 마세요. 진지하니까. 정말 불안해 죽겠으니까. <laughs> 이번에 저 혼자 <laughs> 아, 내심 기대! 제가 언제 내심 기대했나요? <laughs> 저 지금 얼마나 민망한지 알아요? 저 지금 친구들한테 열심히 해달라니 뭐라니 막 그러고 있는데. 하, 평생 무조건 매진? 미선씨, 그런 말 하지 말라고요. 점점 멘탈 붕괴 와요.
앨범 사신다고요? 이번에 근데 그게 안 돼요. 뒤풀이. 뒤풀이? 뒤푸? 퇴근길. 현서님이요? 저희가 현서님 또 팬이지 않나요? 현서님 제가 이번에 현서님을 저 진짜 태어나서 첫 공연했을 때가 현서님이랑 같이 했거든요. 현서님 보람 여유 한여유 언니랑 현서님이랑 저희 친구들이랑 저 이렇게 했는데, 그래서 그때 했던 공연에서 처음 뵙고 그 뒤로 이제 팔로우도 하고 알게 됐다가 완전 빠져버렸는 거예요. 그래서 이번 공연에서 또 저희 피아노 치고 있는 윤솔이가 현서님을 엄청 좋아해서, 저희 대부분 현서님 좋아해요. 저희 같이 하는 친구들. 그래서 현서님 한번 모시고자 해가지고. 지금 앨범 살 수 있냐고요? 살 수 있을 거예요, 아마. 저 앨범 딱 하나 있는데 그 정도는 한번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 지금 벽 보고 얘기한다고요? 저 벽 보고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. 저 지금 글씨 보고 얘기하고 있어요. 네이버에 이재범 앨범 좀 살 수 있답니다. 콘서트에 굿즈는 안 파나요? 그건 들어오시면 아시겠죠. <laughs> 저 왜 이렇게 공격적이죠? 아무튼 들어오시면 아시겠죠. 오시면 아시겠죠. 오시면 굿즈 살 수도 있고 안 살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 진짜 곤란하게 자꾸 물어보고 그래. 하, 진짜 미치겠다. 몇 분이죠? 44분. 50분에 끕시다. 50분. 아, 혼자 있을 수 없어. 저 지금 술 마시러 갑니다. 아, 머리도 저 오늘 일도 너무 여기저기 많이 하러 다녀와가지고 머리도 아주 엉망인데. 아, 떨려. 아, 떨려. 아, 떨려. <laughs> 아, 너무 떨려. 아, 땀나, 땀나. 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저 예민합니다. 저 되게 예민해요. 저 예민한 사람이란 말이에요. <laughs> 아, 위스키 한 스푼 반 하러 가야죠. 오늘 <laughs> 믹스하러 다녀왔는데 위스키 얘기가 나와서 제가 위스키 좋아한다고 했다가 아주 욕먹었습니다.
오케이, 진정. 오케이, thank you. 진정할게요. 아, 진짜, 저만 긴장되나요? 아, 괜찮아요. 저 아무렇지 않아요. 저 진짜 30석 팔려도 아무렇지 않아요. 저 원래 30석 공연장에서만 공연했던 사람이에요. 아, 근데 갑자기 왜 저한테 이런 일이 생기냐고요. 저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거 하자고 했을 때 저 사실 몇 번 거절했거든요. 거절했거든요. 롤링홀 측에서 이제 팀장님이 감사하시게 제안이 왔는데 못한다, 나는. 못한다. 못한다고 했는데 이제 용기를 내본 거거든요. 하겠다. 아, 시간을 돌이켜야 되나? 지금 타자 잘 치고 계시잖아요, 여러분. 아, 근데 제 생일 때 50석을 거의 채웠던 건 전 굉장히 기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죄송해요. 쏘리. 아무튼 여러분 저 3분 뒤에 끌 겁니다. 3분 뒤. 제가 공연 오시라고 노래 한 곡 뽑아보겠습니다. 무슨 노래 부를까요? 무슨 노래 부를까요? 한 곡 뽑고 바로 가겠습니다. 무슨 노래 부를까요? 아, 13분 전 이런 말 하지 마세요. 저 진짜 떨려가지고 기절한다고요. 아, 진짜 한잔 해야겠어, 한잔 해야겠어. 미공개곡 스포해달라고요? 미공개곡 스포해달라고요? 그럼 오실 거예요, 공연에? 어우, 떨어지면서 튜닝이 나갔어요. 오. 떨려. <clears throat> 밤새도록 지속인 풀벌레 울지를 않고 깜빡깜빡 가로등 불빛은 아슬하게 멎어가 멀어져가는 사라져가는. 아, 여기까지만. 1분 30초 남았다 이런 말 하지 마시라고요. 눈물 나. 하지 마시라고요. 아, 오케이. 난 아무렇지도 않아. 오삼이도 진짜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떨려서 못 부르겠어요. 솔직히 말하자면. 인덴울 먹고 왔어야 됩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1분 남았어요. 여러분, 저 이제 끌 겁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짧은 라이브 방송도 처음이고요. 이렇게 떨리는 라이브 방송도 처음이고요. 그냥 이렇게 떨리는 기분이 처음이고요. 이렇게 긴장 안 할게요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어떻게 저를 이렇게 제 긴장을 이렇게 풀어주시다니. 제가 이래도 되나 싶습니다. 전 진정할게요. 전 아티스트거든요, 이제는. 오케이. 생일 1년에 2번. 오케이. 여러분, 오삼아. 오삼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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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너를 보여주자고, 사람들한테. 싫답니다. 그럼 여러분, 전석 매진 이런 말 하지 마시고요. 저 50석, 아니, 제 목표 50석. 근데 바로는 아니고, 제가 공연 당일까지 50석 채우는 게 제 목표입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저 가겠습니다. 여러분, 화이팅! 화이팅! 오케이. 아, 진정하고 가보겠습니다. 오케이. 저 오늘부터 한 달간 소식이 없을 거예요. 자, 50분입니다. 가겠습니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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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해주세요. 저한테 인사 좀 해주세요. 안녕. 안녕. 인사해주세요. 안녕. 5, 4, 3, 2, 1. 안녕. 어떻게 꺼? 안녕.